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조선 철종 때 있었던 어린아이 납치 사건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천팔백오십일 년 오월 구일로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흔일곱 살 먹은 서금록이라는 사내가 한 두세 살 된, 음, 거의 젖먹이 어린아이를 훔쳐다가, 아, 감춰 놓았다가 이제 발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이제 납치해서 바지 안에 이렇게 거, 거꾸로 박아요. 뭐 참 좀 흉악한데 박아서 그 도롱이랑 삿갓으로 그걸 덮습니다. 뭐 삿갓은 뭐 여러분 아시겠고요. 도롱이는 뭐 여러분 사극 같은 데 보면 나오는 그 비옷 비슷한 거죠. 뭐, 뭐 갈대라든가 짚이라든가 뭐 띠풀 그런 걸로 엮어서 그 허리나 어깨에 이렇게 걸쳐서 입는 그런 비옷 비슷한 거죠. 예전에 이제 농사일하거나 할 때 비가 올 때 걸치던 그런 옷입니다. 그, 그, 뭐 장비죠. 어, 비옷 비슷한 장비인데 그것과 이제 삿갓으로 그 바지에 넣어둔 아이를 이렇게 가려놓고 아마 잠깐 자리를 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막 그렇게 갔는데 아이가 그 안에서 뭐 바지에 갇혀서 게다가 도롱이 삿갓 덮였으니까 막 울지 않았겠어요. 아마 그래서 이제 들통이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포도청에서 어, 탐문을 해서 이 서금록을 붙잡아서 조사를 합니다. 어, 도대체 너는 어떤 놈이고 왜 그런 짓을 했느냐? 그러니까 원래 이제 이 수원 사람이었대요. 수원 남문 밖에 거주하면서 농사지면서 이제 살던 농사꾼이었는데, 뭐 지금도 뭐 수원에 이제 남문, 남문시장 유명하죠. 아, 그런데 이제 한 십여 년 전에 아내와 사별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사별하고 홀몸으로 서울로 올라왔다 그래요. 어, 그래서 그 효경교 근처에, 효경교라는 다리가 있었어요, 옛날에. 아, 바로 이제 청계천에 있던 다리입니다. 그래서 청계천에 있던, 어, 그 효경교라는 다리 근처에 있는 설탕장수 한만득이라는 집에서 품팔이를 했던 것 같아요. 고용살이 했다는 거 보니까 아마, 아마 머슴 역할 그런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신원은 이제 그런데, 그럼 왜 그런 짓을 했느냐? 그러니까 이제 서금록이 이렇게 진술합니다. 이 남대문 밖에 이제 도저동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뭐 지금으로 치면 이제 중구 남대문로 오가, 뭐 용산구 동자동, 뭐 그 근처예요. 그 근처에 이제 도저동, 여기가 도저동이 이 그 복숭아 도자에 이제 이 당, 닥나무 닭, 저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아마 복숭아 나무랑 닥나무가 많아서 이런 지명을 얻었다라고 어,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 도저동에 이 서금록의 사촌형인 서치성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사촌형 집에 가서 이제 술 한잔 얻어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음, 효경교에 있는 한만득의 집으로 이제 막 돌아가던 그런 길이었던 모양인데, 그 가다가 이제 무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그, 어, 호반 무자, 무예할 때 무자에다가 이제 다리 교자를 쓰는 무교라는 게 이제 청계천 지류로서 창동천이라는 그 강이 있었어요. 어, 천이 그 하류에 있었던 다리입니다. 그래서 왜 무교라고 했냐면 이제 다리 앞에 무기 제조하던 군기시라는 에, 그 관청이 있어서 그래서 뭐 군기시 다리라고도 하고 뭐, 뭐 군기교라고도 하고 또 이제 그 무기니까 무교라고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무교동의 어원이 된 그런 다리입니다. 그래서 이 무교가에 이르렀는데 두세 살의 어린아이가 어, 있었답니다. 그래서 보니까 얼굴도 아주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품속에 안아서 이렇게 감추었다가 어, 도롱이랑 삿갓으로 가려놓고서 갔다가 체포됐다. 사실 뭐 <laughs> 납득이 안 되는 진술이죠. 뭐 사랑스럽고 예뻤는데 왜 바지에 거꾸로 매달아서 도롱이랑 삿갓으로 가렸을까요? 포도청에서 당연히 그걸 물었겠죠. 아, 그러니까 아마 이제 재조사를 합니다. 어, 다시 물을 땐, 아마 재조사할 때는 매를 치면서 되게 조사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난치병이 있었다. 자기는 이제 수종이라고 해서 뭐 수종, 뭐 우리말로 수중다리, 그런 다리가 퉁퉁 붓는 그런 질병입니다. 다리 붓기라고도 하고요. 이제 다리에 붓기가 있는 그런 병이에요. 자기가 이제 수종. 근데 뭐 요즘에야 뭐, 뭐, 뭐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만 예전에는 이것도 이제 난치병으로 취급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수종을 알아서 두 다리가 아프고 뭐 쑤시고 해서 참을 수가 없었는데 이 그때 이제 돌던 뭐 민간 속설에는 난치병에는 젖먹이에 손가락 피를 <laughs> 마시면 낫는다 그런 소리가 있었다고 그래요. 어, 뭐 무슨 믿거나 말거나 하겠지만 어쨌든 그때는 그렇게 상식으로 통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를 보자마자 자기 난치병이 생각이 나서 그걸 이제 약으로 쓰려고 했던 마음이 생겨서 얘를 이제 납치를 했다. 이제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뭐 이제 아이가 뭐 죽진 않았으니까 뭐, 뭐, 뭐 사형에 해당하는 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어, 어린아이를 이렇게 납치하고 했으니까 그 당시는 꼭 사람을 죽였다고 해서 사형을 내리는 건 아니니까 굉장히 이제 중죄인으로 취급이 됐어요. 그런데 바로 뭐 처벌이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가두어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제 이 기록을 보면, 음, 해마다 이 동생 이제 이 서금록의 동생 서용록이라고 있었는데 이 서용록이라는 친구가 해마다 격쟁을 합니다. 어, 격쟁은 여러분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금 행차 때 억울한 일이 있으면 뭐 하소연하는 그런 일이죠. 막 징이나 꽹과리 치면서 해마다. 어, 그래서 이 서용록은 해마다 매를 맞고 쫓겨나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포도청에서 이미 자기가 죄까지 자백했는데 뭐가 억울하다고 <laughs> 하느냐, 죄를 다 자백한 일인데, 그러면서 이제 쫓겨나는데 어쨌든 동생이니까 형을 좀 풀어달라고 해마다 이렇게 그 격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 일이 이제 천팔백오십일 년이었는데 이 기록상 확인되는 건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오십칠 년까지 거의 해마다 매해 이 기록이 확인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결국은 천팔백오십팔 년 철종 구 년에 어, 다른 죄인들과 함께 보방됩니다. 보방. 이 보호할 보자에 이제 풀어줄 방자. 그러니까 보석 비슷한 겁니다. 보증인을 내세우고 임시로 풀어주는 건데, 대개 이제 그러고 나서 별일 없으면 완전히 이제 석방이 되죠. 그럼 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중죄인이라고 볼 수도 있는, 음, 이 서금록이가 풀려날 수 있었느냐? 이해에 철종에게 원자가 태어납니다. 아들이 태어나죠. 뭐 그럼 그 당시로서는 왕에게 원자가 태어나는 건 엄청난 그 경사였죠. 어, 근데, 에, 그러니까 이제 아마 사면령을 내려서 아주 뭐 대역부도한 중죄인이 아니면 다 풀어줬던, 뭐 그래서, 음, 몇 해 동안 갇혀 있다가 이제 풀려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근데 이 원자는 어, 얼마 안 가서 죽죠. 어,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다른 핏줄인 고종이 나중에 이제 즉위를 하게 되죠. 철종이 어쨌든 사면령까지 했던 보람도 없이 그 원자는 이제 일찍, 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무튼 어린아이를 이렇게 납치해서, 어, 자기 병을 치료하려고 했던 서금록의 사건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